안녕하세요. 쇼티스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제가 펜홀더 분들한테 조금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펜홀더 중에 이제 혹시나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편견일지도 모른다, 펜홀더의 편견일지도 모른다 해가지고 제가 세 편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시안이 흔히들 뭐 가장 탁구를 치면서 가장 많이 들어왔고 많이 하여튼 생각해 보셨을 문제인데요. 나이가 들어서 펜홀더에서 쉐이크로 바꿔야 된다. 네, 어느 동호인들도 마찬가지고 거의 어느 코치님들도 그렇게 추천을 많이 하시고 뭐 거의 공식처럼 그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점에 대해서 이제 저의 생각, 개인적인 생각, 뭐 꼭 정답은 아니지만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요 얘기를 뭐 수도 없이 많이 들어왔어요. 인터넷상에서도 뭐 인터넷에 특히 더 심한 것 같고요. 나이 들면 이제 펜홀더는 더 포핸드로 잡아야 되는데 돌지도 못하니까 쉐이크로 바꿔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 탁구장 같은 데서 회원분들이나 이렇게 뭐 어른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댓글이나 뭐 문자로도 저한테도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이걸 한번 말씀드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다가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탁구는 이게 뭐 폼, 뭐 드라이브를 설명하던 뭐 어떤 걸 설명하던 많은 선수들이 정답이 없다고 하잖아요. 이 말도 사실, 이것도 사실 이 문제도 정답이 없는 건데 대부분 정답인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지금 나이 들면 무조건 쉐이크로 바꿔야 된다. 거의 정답이 아닌데 정답처럼 얘기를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꼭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의 경우는 완전히 반대의 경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나이가 먹을 걸 예상해서 오히려 저는 다시 펜홀더로 돌아온 케이스입니다. 자, 제가 30대 중반 정도에 제가 쉐이크를 치고 있었는데, 쉐이크로 저는 한 2010년부터 2018년까지 한 8년 정도를 쉐이크 펜홀더를 번갈아 가면서 썼습니다. 중간에 중펜도 여러 번 쳤고요. 이렇게 뭐 하나로 이렇게 오래 친 건 아닌데, 뭐 펜홀더로 6개월, 쉐이크로 5개월, 다시 펜홀더로 3개월, 또 쉐이크로 한 4개월, 뭐 중펜으로 2개월, 다시 펜홀더로 뭐 4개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한 8년을 쳐왔습니다.
그래서 30대 중반 정도 됐었을 때 쉐이크로 이제 조금 한 8개월 정도 쳤었나? 그래서 좀 치다 보니까 조금 이제 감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쉐이크로도 대회에서도 아니면은 뭐 리그전 같은 데서도 좀 성적을 몇 번 내면서 펜홀더만큼은 아닌데 거의 펜홀더랑 비슷하게 실력이 약간 올라왔던 때가 있었습니다. 신기한 게 제가 펜홀더로 그때 당시에 못 이기던 사람을 쉐이크로 이긴 적도 있고, 반대로 이제 펜홀더로 좀 쉽게 이기던 사람한테 쉐이크로는 또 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게 되게 항상 애매했었습니다. 이게 제가 쉐이크로 쳐야 되나 펜홀더로 쳐야 되나. 또 어떤 지인들은 제가 펜홀더 치는 게 더 낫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지인들은 쉐이크가 더 나은 것 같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주변 사람들 말 듣고도 헷갈렸고, 또 저 혼자 이렇게 연구 생각을 많이 해봐도 펜홀더가 난 것 같기도 하고 쉐이크가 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쉐이크 스타일이 제가 어땠냐면, 저는 쉐이크는 제가 좀 서브랑 드라이브가 조금 좋은 편이었어요. 지금 펜홀더보다는. 그래서 서브랑 드라이브가 좋아서 자꾸 이렇게 서브 놓고 돌아서서 공격적으로 드라이브를 하려고 했던 플레이를 했던 것 같고, 반대로 펜홀더 치면은 저는 이상하게 쇼트랑 커트가 더 좀 편하더라고요, 드라이브보다. 그래서 펜홀더 치면 오히려 좀 덜 돌고 쇼트랑 커트로 좀 게임을 많이 풀어나가는 스타일이었고, 스타일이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쉐이크로 치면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옛날 정통 펜홀더처럼 그냥 돌아다니면서 계속 뛰면서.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어떤 걸 쳐야 되나 고민을 그때 당시 많이 하다가, 그러니까 쉐이크로 치면은 서브, 드라이브, 그 다음에 좀 다리가 더 빨랐던 것 같고요. 자꾸 드라이브를 하려고 했으니까. 펜홀더로 치면은 이제 쇼트, 커트, 리시브 좀 요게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세 개는 펜홀더, 어떻게 보면 쉐이크가 좋고 세 개는 펜홀더가 좋았는데, 이제 실력은 엇비슷해졌는데 쉐이크로 이제 계속 돌아다니면서 공격하니까 너무 체력이 힘들더라고요. 체력이 힘들어서 펜홀더는 오히려 제가 덜 돌아도 이렇게 쇼트나 커트로 좀 게임이 될 것 같아서, 앞으로 나이가 들면은 지금 쉐이크처럼 못 치겠다, 못 뛰어다니겠다, 그냥 좀 덜 움직여도 움직이게 좀 더 필요하게 움직이려고 다시 펜홀더로 좀 돌아온 케이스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거의 딴 사람들하고는 거의 반대의 경우로 다시 펜홀더로 돌아온 경우입니다. 만약에 그때 당시에 제가 지금처럼 탁구장을 하고 있거나 좀 시간이 있었으면은 쉐이크로 더 연습을 해서 아마 더 정착했을 수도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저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고 좀 바빠가지고 탁구도 많이 못 칠 때거든요. 그래서 백을 키워서 적응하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때 당시에는 그냥 고민을 하다가 그냥 펜홀더로 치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펜홀더로 치고 있는데요.
저는 펜홀더 <clears throat> 지금 저도 40대지만은 뭐 50대, 60대 돼도 저는 펜홀더로 백이 결코 그렇게 막 크게 밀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게 펜홀더 편견일지도 모른다의 1편인데요. 제가 2편은 이제 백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3편은 이제 드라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백이 쉐이크보다 그렇게 밀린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저도 쉐이크를 쳐봤지만은 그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2편에서 제가 조금 상세하게 다룰 생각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저 같은 경우처럼 반대의 경우도 있으니까 이게 100% 그렇게 맞는 건 아니고 또 이렇게 또 연세 드신 분들 중에서도 펜홀더 쇼트 잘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쉐이크한테 백이 안 밀리시고 그런 분들 보면은 뭐 이게 정답이 아닙니다. 꼭. 자, 나이가 들어서 펜홀더라 돌기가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돌을까? 돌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또 만약에 굳이 뭐 다리로 안 돌아도 돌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를 더 해서야 되고, 서브랑 리시브를 어떻게 되나, 커트를 더 어떻게 놔서 더 돌아야 되나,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되나. 그리고 만약에 드라이브로 다 잡기가 힘들다. 그러면 이제 드라이브 비중을 약간 줄이고 좀 때리는 스매싱이나 때리는 스트로크, 때리는 비중을 더 키우시던지, 이렇게 좀 변화를 줄 수도 있고요. 쇼트를 아니면 더 연습을 더 연마를 해서 좀 버티다가 조금 이제 공격 찬스를 꼭 다리로 다 공격 찬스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쇼트로 더 버티다가 공격 찬스를 잡으려고 하시던지, 뭔가 이제 나이가 먹어서 만약에 힘들다 하면은 거기에 따라 환경에 따라 이제 조금 다르게 좀 연구도 하고 이제 네, 연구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무조건 그냥 이제 공격하기 힘드니까 펜홀더가 안 된다, 그 말은 꼭 아니, 저는 꼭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탁구를 치면은 레슨을 받더라도 레슨의 한 80%는 공격 연습을 합니다. 거의 커트하고 돌아서 드라이브하고 따라가서 드라이브하고 뭐 쇼트하다가 돌아서 드라이브하고 거의 드라이브 연습을 하지, 한 100% 중에 80%는 아마 공격 연습을 레슨 때도 아마 시킬 거고, 밖에서 칠 때도 이렇게 뭐 이렇게 상호간에 회원들끼리 연습할 때도 거의 드라이브 연습을 좀 많이 하는 편이지 쇼트나 커트를 연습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드뭅니다. 하더라도 잠깐 한두 번 하든지 하지 매일같이 뭐 꾸준히 한다든지 이런 사람은 거의 드물고요. 그러니까 내 탁구의 한 7, 80%를 공격에 투자하니까 당연히 쇼트 커트가 약한 겁니다. 쇼트 커트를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은 충분히 쇼트 뭐 이렇게 뭐 충분히 이렇게 뭐 드라이브도 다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감이 좋아지실 텐데, 디펜스 연습을 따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디펜스는 안 되니까 어떻게든 돌아야 되는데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다리가 느리니까 이제 그때 돼서 쉐이크로 바꾼다. 근데 이제 자, 만약에 한 5부 정도 치시는 50, 60대 penholder 분이 계세요. 5부 정도 치시는 50, 60대 penholder 분이 계신데, 만약에 이제 나이가 먹어서 이제 쉐이크로 바꾼다. 쉐이크로 바꾼다고 그게 4부, 3부로 가지는 않습니다. 네. 생각보다 그렇게 가시는 분들이 드뭅니다. 그리고 오히려 바꿔서 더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생각보다 이게 penholder로 백이 잘 안 됐는데 쉐이크로 바꾼다고 백이 또 잘 되고 그러진 않습니다. 저도 쉐이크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많이 쳐서 전문적으로 오래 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연습을 한다고는 해봤는데 쉽진 않더라고요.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근데 이제 아예 탁구를 처음 시작하는 이제 50대, 60대 분이면 당연히 쉐이크를 추천할 수 있죠. 예. 아니면은 아싸리 이제 처음에 뭐 8부나 7부나 뭐 9부나 이렇게 약간 입문 쪽으로 하시고 구력이 얼마 안 됐을 때는 그럴 때는 뭐 쉐이크로 바꿔도 되는데, penholder로 뭐 10년, 20년 치셨는데 나이 먹었다고 이제 쉐이크로 바꾼다고 백이 늘거나 그렇다고 뭐 그렇게 확 올라간 경우가 생각보다 드뭅니다. 차라리 새로 바꿔서 그걸 적응해서 익힐 시간에, 그 시간에 내가 지금 현재 penholder에서 가진 기술에서 어떻게 작전을 더 바꾸고 어떻게 백 연습을 좀 더 해보고 그래서 버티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 penholder가 좋다, 쉐이크가 좋다 이 말이 아닙니다. 자기가 본인이 선택해서 내가 쉐이크가 좀 재밌을 것 같고 뭐 흥미로울 것 같고 좀 내가 바꾸고 싶어서 한번 쳐보고 싶어서 바꾸는 거는 뭐 얼마든지 이제 그 사람의 이제 의견이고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주변 말만 믿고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쉐이크로 바꿔야 돼, 쉐이크 쳐야 돼, 이 주변 말만 믿고 그냥 바꾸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penholder로 이렇게 시합도 많이 나가고 치고 있지만은 사실 penholder 구독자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줘서 더 치고 있는 것도 있는데요. 사실 저도 지금도 쉐이크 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쉐이크 쳐서 더 공격적으로 좀 뛰면서 드라이브도 하고 싶고, 그런데 이제 제가 뭐 백이 안 돼서 쉐이크를 치고 싶다 그런 건 아닙니다. 뭐 나이, 오히려 저도 나이가 30대 때 penholder 경기력보다 지금 40대인데 40대 때 경기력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나이가 먹었다고 이렇게 뭐 더 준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만약에 50대 되더라도 사실 그렇게 뭐 저는 뭐 스타일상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렇게 확 경기력이 많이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은 안 하고, 줄 것 같으면 또 연구를 하겠죠. 어떻게 하면 좀 안 줄까, 어떻게 하면 또 새로운 걸 또 개발할까, 이렇게 연구를 하면서 어떻게든 버텨서 저는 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쉐이크로 치고 싶은 이유는 뭐 나이가 들어서 아니면 백이 안 돼서 뭐 그런 것 때문에 쉐이크로 치고 싶은 게 아니고, 내가 쉐이크로 한 3년 정도, 2, 3년 정도 꾸준히 열심히 했을 때 좀 얼마큼까지 올라갈까, 그게 궁금하기도 하고, 내가 쉐이크를 한 3년, 5년 정도 치면은 펜홀더보다 좀 더 나을까, 약간 그런 게 좀 궁금해서, 저 자신한테 좀 궁금해서 좀 쉐이크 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냥 흔히들 말하는 것처럼 나이가 먹어서 펜홀더 안 되니까 이제 쉐이크 막 그런 걸 때문에 제가 쉐이크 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고요. 그냥 제가 이렇게 전문적으로 오래 안 해봤으니까 하면 얼마큼 될까, 좀 이런 호기심 때문에 좀 쉐이크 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을 보면서 좀 안타깝긴 했어요. 이런 좀 뭐 저는 뭐 제가 뭐 펜홀더라고 펜홀더를 응원하는 것도 아니고 뭐 꼭 그런 건 아닌데요. 이게 좀 이게 탁구에 있어서 좀 자기가 주관을 가지고 내 탁구를 이제 어떻게 하면 더 늘릴 수 있을까 좀 연구를 생각보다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만약에 바꾸실 거면은 정말 쉐이크 바꿔서 만약에 펜홀더 오래 치는 사람이 쉐이크 바꿔서 잘하시려면은 정말 연습 많이 할 각오로 정말 바꾸셔야 되고, 그냥 뭐 쳐볼까 이렇게 호기심으로 치면은 뭐 이렇게 뭐 자기가 즐기겠다, 생활체육으로 그냥 즐기겠다 하면은 뭐 저는 상관없는데요. 내가 좀 탁구를 한번 더 잘 치고 싶다, 좀 늘고 싶다, 좀 이렇게 좀 진지하다 그러시면은 조금 더 이제 본인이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해서, 좀 주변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본인이 본인 탁구를, 내 인생은 내가 사는 거지 않습니까? 뭐 남이 내 인생을 살아주는 건 아니고, 물론 참고는 하고 충고는 들으되 그거를 곧이곧대로 따르는 게 아니고 나에 맞을까 안 맞을까 또 그런 것도 내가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되고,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조금 전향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조금 내가 찍어야지 찍어야지 생각만 하고 좀 두서없이 말씀드린 건 있어요. 제가 뭐 평상시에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뭐 빠뜨리고 얘기 안 한 것도 있을 텐데, 뭐 이렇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게 뭐 편견이다, 꼭 이런 말은 아니고 편견일 수도 있다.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저같이 반대로 이렇게 나이 먹어서 펜홀더로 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펜홀더로 아직까지 나이 들어서도 백 잘 치고 버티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내가 백 연습을 안 해서 백이 부족한 거지 펜홀더라고 다 돌아야 되고 펜홀더라고 백이 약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내가 내 기술을 갈고 닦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시간으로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백 기술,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 기술에 대해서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